안녕하세요. 복어인간TV의 복어닌겐입니다. 네. 그런데 제가 첫 영상인데 좀 뭘 찍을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깔려있는 거 좀 들고 왔고요. 네, 전 지금 한 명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저희 형아가 하자는데 그냥 저희 형아랑 하도록 하죠.
기도 민생.
자, 저희 형아 옆에 있고요. 자, two player. 저기요. 형아야, 빨리 해주시죠.
미로리.
아, 왜 이러냐. 자, 저는 일단 빨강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요.
돌아가자.
검투사 갑시다, 전. 보라 없쥬? 보라 없쥬? 자, 나 아까 진한, 연한 빨강을 봤거든? 자, 이거 아니고, 응, 아니야. 랜덤이야. 랜덤 배틀을, 저희
이거 열렸다는데 이게 열렸다는 거구나.
랜덤 배틀 할 거고요.
다 열렸는데?
다 열었다고? 자, 해골바가지 있다. I love 해골바가지.
나 이거
아니, 해골바가지!
나 이거 해야지.
자, 맵도 랜덤 합시다. 아이템 마음대로 골라?
그럼 이렇게?
아니, 랜덤. Go. 갑시다! 자, 누가 이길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왜냐면, 자, 이게, 무기가 서로 달라야 이게 빠져서 죽는 앱도 있고, 딱, 체력을 달게 해서 죽는 앱이 있거든요.
잘못했다.
다다다다다다다. 좀비 3.
뭐 하는 거지?
좀비 3.
빨갱이 세
지금 이번 판으로는, 아!
날아가!
이렇게, 이번 판에는 딱 빠지면 죽는 그런 게임이라. 근데, 나 포탈건.
은근 그런 건 되게 많은데.
아, 나 이거 포탈건 싫은데.
바주카가 아니, 스나이퍼네. 아이씨. 아, 저 답답해 죽겠네.
아.
난 할 거임.
안 돼! 아! 아!
하자마자 핵고수?
아, 이거. 아!
팡.
응, 위에 있으면, 형아, 네 능력은 내가 더 위에 있으면 형아, 너 무쓸모다, 임마.
팡. 팡.
야, 이 형아, 너 놈아. 오, 근데 이거 좀 세트 맞지 않음, 난?
방그. 팡.
나 근데 이거 좀 세트 맞지 않음, 형아야?
팡.
나 좀, 근데 형아야, 나 세트 맞지 않음?
그래.
해골바가지에다가 낫 들고 있으니까.
해골이 왜 무조건 낫을 들고 있을 거라 생각해?
아니, 뭔가 좀 사실,
이거 뭐야,
아, 이거 진짜 이게 부츠가 한 번 밟히면 진짜 세요. 이게.
바주카 제일 더러운 무기.
이거 체력 다는 맵이다, 이건.
아이씨. <laughs>
아, 이러면 내가 제일 안 좋은데?
내가 100배 안 좋아.
아니, 이거 바주카가 진짜 세.
문제는 뭐냐? 명중률이 제로다.
난 명중률 잘 쏘는데?
이거 자세히 보면 실이 이거 선이 나오는데도 안 맞아. 잠깐만.
와, 이거 체력 배틀인데, 이러면? 이게 체력은 똑같은데, 이게 무기 데미지가.
근접샷, 근접샷. 바주카는 사실 근접 무기였다는 그런 오늘 시작해가지고 오늘 끝날 전설.
<laughs> 아니, 그런, 세상에 그런 전설이 어딨어.
전설의 26. 오늘, 아니, 시작하고 오늘 시작해서 오늘 끝나는 전설 바주카포 26발 만에 처치한다.
머리 쏴버리기.
문제는 무엇이냐? 몇 발째인지 모른다.
나 체력이 없다. 한 30발째일걸?
전설의 바주카포.
아, 저 개새끼야!
자, 이제 전설의 바주카포 끝났어.
빅방패다. 아.
아, 스포할 뻔했다.
이거 보니까 어벤져스끼리 싸우는 거니까.
아!
저 스킬 날렸다.
그러네.
용사이야. 또 밀쳐버리기?
하지 마시죠.
안 하면 이거 어떻게 이겨? 잠깐만.
아니, 때리지 마! 아니, 그냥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오, 씨.
아니, 때리지 말라니까! 아, 이모디. 수고하세들! 아.
너나?
내가 이긴다, 이건? 장담하는데? 이거 내가 진다?
헉. 에, 밀어. 난 사나요?
야, 이런 말이 있었네.
와, 이걸 이겨? 짜증나. 짜증나. 너무 짜증나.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임이에요, 도구구가.
네, 저 형아 마크 제일 좋아하고요.
방.
앙, 대보디.
와봐, 밀쳐줄게.
아라라라.
잠만요, 잠만요. TNT 설치!
수고하세고요. 네, 제가 스태프 진짜 잘 쓰고요. 제가 좀 스태프를 좋아하거든요. 이 스태프가 너무 사기. 이거 꾸대기 무기에, 이거 꾸대기 중 한 개랑 말 무기인데?
날아오르라. 밀쳐.
되게 저 형아가 인피니티 기타라는 무기거든요. 형아? 아, 순간 형아도 나 도와주는 줄 알았네. 저 뛰기로 나도 뛰어지거든.
아, 그래?
응.
아니, 잠깐만. 6대1. 보니까. 오씨.
이게 바로 수비라는 거야, 형아야?
거기 그냥 닿기만 해도 아마 죽을걸?
같이 하시죠. 민수야, 같이 하자, 한 판만.
그래? 아니.
아닌가? 몰라, 나는 점의 미스터리야, 나는.
너 헬스장에 완전.
아!
아, 살려줘!
엉덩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요!
와, 저거 진짜 씨. 씨 뭐야, 뒤통수 때렸어.
아, 살려줘, 제발. 나 체력 없어. 아!
불의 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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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겼다. 아, 체력 다 달았네.
왜? 아, 체력만, 씨. 자, 이럴 땐 이걸 이렇게 해놓고 저기다 놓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내가 사용하면 돼요.
네, 님이 사용하시고요. 네, 전 여기 있을 거고요.
10시간 각이다.
이제 이거 장기전인가요?
아, 찔렀어.
아기 어디?
오, 이거를?
항. 에헤, 에헤, 에헤,
저기 이제 포탈 같은 거 다 부서졌어. 너 일로 와봐.
에헤.
가가지고 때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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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지금 내가 말 한 마리가 떠올랐거든? 이 말 한 마리면 영상이 끝나는 수가 있어.
욕? 아니지, 형아야?
아니, 그거 아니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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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진짜 장기전 각인데, 이거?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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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드디어 2점 먹으셨군요?
네, 이거 먹었습니다. 이거 10분만 할걸? 아, 내 궁! 아, 내 궁 내놔! 엄마, 내 궁 내놔.
타임!
뿡! 아, 이거 좀 더 가까이 있을걸. 뿡!
끝까지 올라가자.
아, 형아 때문에 형아, 이게 궁을 마음대로 쓰게 하는 게 세네.
아니, 저거 우리 둘 다 약간 시간 멈추는 거. 저거 포탈건 진짜 제대로 된 사용 예를 보여줘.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였어요? 형아님?
아니, 여기다 놓고 밑에다가 바로 냅두면 돼.
앵커님.
문제는 실패했다는 거.
아! 아! 이거 싫어, 내가! 아, 나 이거 싫어!
그냥 엄청 두드려 패면.
아!
글러브, 응.
감사?
아우, 안 돼. 이럴 수가 없어.
이겼다. 그냥 머리를 <laughs> 깨버리는. 주시. 내가 좋아하는, 형아가 좋아하는 게임이다.
오, 뭐야, 저걸 숨겨냈어.
슥. 슥! 이게 바로 진짜 이 무게 힘이다! 덤벼, 삭! 뒷모습이 해주시고.
아이고, 그래도 마크를 나보다 못해요.
네, 마크는 님보다 못해도 이건 사용할 줄 내가 형아보다 더 못해! 어? 내가 형아보다 못하는 걸 알아?
알게.
뭐지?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관중. 아!
뭐야, 이 상황은.
아!
뭐지?
뭐야, 이 피스톤 고장났나? 자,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저희 완패네요.
하고만 돼.
네, 그럼 이거 막판으로 하고요. 에! 아, 죽어! 죽으라고, 제발!
나 숙제 아직 다 못한 거 알아?
아, 저기요?
장난이 숙제 다 했어. 뭐야, 저 창 등으로 때렸는데?
아! 아, 제발! 잠깐만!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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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내 목소리 삐뿌리 처리 해줘.
와!
아니, 장난이야.
나
한 대만 때려! 아이씨.
마이 파이널도 이겼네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까지. 바이.
굿바이. 내가 이겼네, 10대. 야.
바이. 아, 이게 제가 원래 올리려 했는데 지금 자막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렸고요. 자, 그럼 진짜 영상 마치도록 하죠. 바이바이.